살인적인 폭염에 말 못하는 가축들의 스트레스는 더 심합니다. 축산 농가에서는 가축 폐사를 막기 위해 더위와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엄지원 기자입니다.
계사 안 대형 선풍기가 쉴 새 없이 돌아가고 닭들이 거친 숨을 몰아쉽니다. 닭과 같은 가금류는 땅구멍이 없고 온몸이 깃털로 쌓여 있어 더위에 특히 취약합니다. 국내 최대 육계 사육지인 상주시는 닭 420만 수에 한꺼번에 투약할 수 있는 면역 강화용 약을 농가에 긴급 배부했습니다.
닭은 폭염에 가장 약한 축종으로 이번에 배부되는 음수 첨가제는 닭의 면역력을 강화시켜 양계농가 더위 피해를 최소화할 것으로.
축사 천장에 달린 스프링쿨러를 가동하고 안개 분무까지 뿌려보지만 축사 내 온도는 쉽게 떨어지지 않습니다. 축사 내 기온이 27도 이상이면 고온 스트레스로 가축들이 사료를 적게 먹어 성장과 번식에 장애가 나타납니다. 젖소의 경우 우유 생산량은 최대 20%까지, 인공수정 성공률은 14.4%나 떨어졌습니다. 피해를 막기 위해선 축사 온도를 낮추는 한편 사료 외에 비타민과 미네랄 영양제를 먹이고 사육 밀도를 낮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가축의 체감 온도를 낮추어주고 사료 내 비타민 등 광물질을 첨가하여 사료 섭취량을 높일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경북에서는 지금까지 닭 12만 2천여 마리, 돼지 1,800여 마리 등 가축 12만 3천여 마리가 이번 무더위로 폐사했습니다. MBC 뉴스 엄지연입니다.